케이크! 그걸 보는 거 정말 재밌어?
응.
왜 재밌어?
응.
재밌으니까가 뭘까?
응.
그거 마인크래프트예요? 아니면 다른 거예요?
마인크래프트 태경부어.
정말요?
네.
그렇군. 태경뽀 TV 보면 재밌어요?
네.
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은가요? 치!
아니,
너도 저렇게 게임 잘하고 싶어요?
아니요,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하려고요.
아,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? 그런 거예요?
네.
정말요?
내가 고작 이 정도의 악몽을 꿀 것 같나?
가래침 뱉는데 얘가? 목에 가래가 많아.